예, 안녕하십니까. 야구 이야기 오늘은 두 개로 찾아뵙습니다. 예, 8-1탄, 8-2탄 이렇게 찾아뵙겠고요. 아무튼 참 신기합니다. 예, 제가 2차 접종하고 나서 지금 딱 어제가 그 접종 종료일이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접종한 게 끝이 아니에요. 2주가 지나야 됩니다. 근데 신기하게 요번 2차는 2주 딱 지나니까 좀 몸이 이제 가벼워집니다. 사실 그동안 계속 제가 골골골골대고 죽겠다 죽겠다 이게 과장이 저 엔간하면 아픈 티 안 내는데 진짜 오래 갔었거든요. 근데 아마 2차 맞으시는 분들은 좀 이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저는 박진의 박병률이고요.
예, 저는 얀센을 맞아서 이미 14일 이고 뭐고 한참 지나 있는 백신 맞은 지 굉장히 오래된 불피디 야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나중에 부스터샷 한번 맞으실 수도 있어요. 우리 얀센 맞으신 분들은 똘랑 한 번밖에 안 맞았기 때문에.
아, 귀찮은데 또 가서 맞아야 되네.
근데 아이 그럼 맞아야지.
네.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뭐 맞은 지 6개월 지난 사람들은 부스터샷 맞아라 이제 이 얘기가 슬슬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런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탄은 최대한 오늘 안으로 빨리 올릴 소식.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화수목 전적 그리고 주말 예상 뭐 이런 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2탄은 야구 소식도 있긴 있는데 메인은 그건데 다음 주 초에 들으셔도 괜찮을, 좀 늦게 들으셔도 되는 소식. 예, 요렇게 좀 나눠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화수목 경기가 있었습니다. 물론 2연전, 2연전, 2연전이니까 사실 이제 두 개씩 나눠서 하면 좋긴 하나 저희 또 촬영 일정도 있고 또 이제 저도 사실 9월서부터 이제 수업이 조금 이제 슬슬슬슬 붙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엊그저께 또 9월 모의고사도 끝났고요. 예, 그래서 아무튼 당분간은 이제 어쨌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우리 불피디 집에 스튜디오에 촬영하러 오니까 요때 야구 소식을 좀 하고 나머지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제가 집에서 하고 그러다가 이제 정기 녹음하고. 근데 이제 우리 정기 녹음할 때면 우리 멤버들 다 접종 완료잖아.
네. 그렇죠.
그지? 마선생도
어젠가 맞았으니까 이제 2주 남았어요.
맞아. 저희가 9월 18일 날 정기 녹음하거든요. 추석 전에.
네.
그래서 저희 고정 멤버 4명은 싹 다 이제 완료고 그리고 이제 심지어 정 작가도 이제 예, 원래 맞는 거에서 좀 더 땡겨 맞았다고 합니다.
어젠가 그젠가 맞으셨죠.
예, 그래서 이제 저희 더치야라 팀은 이제 뭐 백신 쪽에 있어서는 이제 거의 퍼펙트.
네. 방역상 건강하고 안전하다.
예, 퍼펙트. 예, 요거 좀 꼭 강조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제 몇 번 왜 안 맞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오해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게 아니라 진짜 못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맞아야 되는 사람들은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 집단 면역이 되죠. 충분히 맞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 난 골라 맞아야지. 심지어는 아니 나중에 집단 면역 됐을 때 나는 안 맞아도 되겠지? 이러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요거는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화수 시리즈를 했고 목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일단 뭐 뭔 바람이 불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제일 잘 나가는 건 LG인 건 맞아요. 예, LG인 건 맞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동안 워낙 바닥을 쳤기 때문에 예, 이제는 올라갈 일밖에 없죠. 사실 타격이. 근데 이제 문제는 이 타격감이 그러면 언제까지 쭉쭉쭉쭉 달려갈 거냐. 이제 요건데 뭐 아무튼 그래서
네.
3일 야구 소식을 제가 다 준비는 했는데 일단 이거서부터 좀 해볼게요.
네네.
이게 워낙 임팩트가 있었더라서
두산 미란다의 노히트 노런도 또 유희관의 통산 100승도 모두 9회 초 투아웃 상황에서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예.
조성은 기자입니다.
아웃카운트 하나를 못 잡은 거죠. 예.
더블헤더 1차전 두산 미란다에게 단 한 개의 안타도 얻어내지 못했던 기아. 9회 초 투아웃 김선빈이 2루타를 쳐내면서 미란다의 노히트 노런 기록을 날려버렸습니다.
예, 하나 남기고 깨진 거예요.
더블헤더 2차전의 희생양은 두산 유희관이었습니다. 두산은 9회 초 1대2로 앞서며 선발 유희관의 통산 100승까지 아웃카운트 단 한 개를 남겨뒀습니다. 하지만 불펜 김명신을 상대로 기아 최원준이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투런포를 터뜨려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이것도 원아웃 남기고. 예.
요즘 좀 잘 맞은 타구가 많이 잡히고 뭔가 결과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심적으로 많이 쫓겼었는데 마지막 조금 그냥 후련하게 들어갔는데 그게 좋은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인터뷰는 최원준입니다.
두 달 만에 1군 선발 마운드에 올랐던 유희관은 통산 100승 달성을 다음 기회로 미루게 됐습니다. 더블헤더 1차전에서 두산에 완패했던 기아는 2차전에선 두산에 3대2로 역전승을 거두며 설욕에 성공했습니다. 아버지 강인권 NC 감독대행이 보는 앞에서 선발로 마운드에 선 아들 강태경. SSG 고종욱과 추신수를 돌려세우며 안정적인 출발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승부 앞에선 아버지의 따뜻함은 없었습니다. 2회 김강민에게 투런포, 3회 한유섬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하자 강 감독 대행은 가차없이 2와 3분의 1이닝 만에 강태경을 강판시켰습니다. 이후 4대3으로 앞서던 NC는 8회 최정의 만루 홈런을 맞고 SSG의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네, 최정한테 말리런.
연합뉴스TV 조성흠입니다.
자, 이제 이게 그저께 수요일 전적입니다. 예, 그렇게 해갖고 이제 수요일 전적 한번 좀 켜줘 보시죠. 예.
자, 그래서 화요일부터 말씀드릴게요. 화요일은 삼성이 키움한테 3대2로 이겼습니다. 그리고 LG가 롯데한테 9대4로 이겼죠. 그리고 이제 KT가 한화한테 져요. 근데 이때 자, 이걸 이렇게 했더니 또 요건 좀 이해해 주십시오. 네. 뭐 어쩔 수 없죠. 볼륨을 키우다 보니까. 예. 자, 근데 이때 KT에 무슨 일이 생겼냐. 강백호가 이때 손을 밟힙니다. 그래서 이강철 감독이 아이씨 비가 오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래갖고 탁!
네.
이게 전일수였어.
아.
전일수가 이걸 넘어갈 사람이 아니죠?
퇴장!
그래서 이강철 감독은 벌금 200을 냈습니다.
네.
근데 이강철 감독에서는 그럴만했던 게 그 전주에는 KT가 막 열라 추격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져갖고 롯데한테 1승을 줬어요. 예. 근데 이 일이 생기고 강백호가 손 밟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쌓였던 게 폭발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수요일 날이 이제 그건데, 자, 수요일 날 이제 한번 틀어봐 주시면 뭐 이제 두산하고 두산하고 기아는 1승 1패를 주고는 받았는데 두산이 참 속쓰렸죠. 그죠? 대기록 2개를 세울 수 있었는데 그것도 아웃카운트 한 개씩 남겨놓고 미란다 노히트 노런 작살나고. 그러나 뭐 그건 이겼으니까. 근데 이제
네.
유희관이 기아전에 나왔다. 이거 완전 표적 등판이거든요.
아니, 대놓고 나왔죠.
그래서 심지어 1대0으로 지다가 빠따 때문에 역전을 했는데 그때 유희관이 승수 조건이 됐어. 그랬는데 자, 아까 뉴스에서 좀 궁금하신 거. 왜 근데 김명신이야? 김강률이 지금 또 다쳤어요. 김강률은 진짜 아니 도대체 나 한 시즌 풀로 뛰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급하게 나와갖고 최원준한테 투런포를 맞아갖고 이게 뒤집힌 거예요. 이렇게 된 거고. 그리고 이제 NC하고 쓱 같은 경우는 1차전은 NC가 이겼는데 2차전은 아까 들으셨죠? 예. 원래 이때도 NC가 이기고 있었는데 만루가 됩니다. 근데 이 아까 뉴스에서도 들으셨겠습니다만은 갑자기 NC가 감독 대행이에요. 왜냐? NC가 자체 징계가 나왔는데 여기서 이동욱 감독도 나도 10경기 징계 받겠다. 자기가 스스로 셀프 징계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수석 코치인 강인권 수코가 지금 감독 대행을 하는데 공교롭게 자기 아들이 선수로 있어요. 거기. 그게 아까 선발 투수 강태경이라는 친구고, 그래서 강인권 수석이, 그러니까 감독 대행이 굉장히 투수 교체를 퀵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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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너무 빨리 간 겁니다. 그래서 이용찬이 8회에 나왔는데 8회 만루에 나왔어요. 아무리 좋은 마무리라도 그것도 무사만루였어. 그 무사만루에 자기 팀 가장 좋은 구원 투수를 올리는 건 결국 결과가 안 좋죠.
주로 그렇죠. 네.
그랬다 최정한테 그냥 푹. 예. 그래서 경기가 순식간에 뒤집히고 그 다음엔 예, 이용찬이 넉넉히 있으니까 아, 됐다 내려와. 그 뒷투수들이 이제 쓱을 못 막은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저렇게 1승 1패를 주고 받았고 반면 KT는 그 다음날 한화한테 화풀이를 합니다. 그래서 8대3. 그리고 삼성은 키움에게 7대1로 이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화수 시리즈가 끝나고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엘롯이 없죠. 엘롯은 어떻게 됐냐? 했어요. 임찬규도 나오고 이재원이가 홈런도 쳤는데 갑자기 비가 옵니다.
네.
그래서 롯데가 어떻게든 경기를 하려고 막 뭐 방수포 씌우고 막 스폰지 갖고 갖고 막 하고 근데 비가 또 와요.
네.
그래서 지금 사직은 큰일 난 게 <laughs> 우리 사직 4경기 밀렸어.
더블헤더를 두 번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 지금 망했어요 지금.
네.
예. 부산 가면은 되게 빡쇼지지 않을까. 예. 참 걱정입니다 진짜. 예, 그렇게 됐고요. 자, 이제 문제는 목요일인데 목요일 날 어제죠.
네.
나름 빅매치가 하나 있긴 있었어요. 원태인과 이의리의 대결. 자, 요거 뉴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프로야구 기아 이의리와의 에이스 맞대결에서 삼성의 원태인이 완승을 거뒀습니다. 절묘한 볼배합에 동료들의 호수비까지 이어지며 시즌 12승째를 거뒀습니다.
호수비가 컸어요.
배정훈 기자입니다.
예.
차세대 국가대표 우완 에이스와 좌완 에이스 간의 맞대결에서 웃음 지은 선수는 삼성의 원태인이었습니다. 최고 시속 146km의 직구와 주무기 체인지업, 슬라이더를 골고루 섞어 던지며 기아 타선을 꽁꽁 묶었고 팀 동료들도 몸을 날리는 호수비로 에이스의 호투를 지원했습니다.
이 수비가 컸죠. 구자욱 수비.
7이닝 동안 삼진 6개를 잡아내며 1실점으로 호투한 원태인은 시즌 12승째를 올리며 다승 공동 선두에 올랐습니다.
예.
후배 투수들이랑 이렇게 붙으면 좀 네, 저한테도 어떻게 보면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가지고 타자들만 생각하면서 열심히 던졌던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원태인 인터뷰였고요.
기아의 이의리는 5이닝 동안 삼진 4개를 잡아내며 선전했지만 5회 아쉬운 팀 수비에 추가점을 내주며 후반기 무승의 불운을 이어갔습니다.
아,
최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LG는 오늘도 신바람을 냈습니다.
이영종이 다 했죠 어제.
1회부터 4안타를 집중시키며 3점을 뽑아냈고 3회 노아웃 2, 3루 기회에서 땅볼 2개로 추가점을 뽑으며 승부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선발 이민호의 5이닝 무실점 호투까지 더해 거침없는 6연승을 질주한 LG는 1위 KT와의 승차를 한 경기로 좁히며 본격적인 선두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최주환이 멀티 홈런을 터뜨리는 등 홈런 4방으로만 8점을 뽑아낸 SSG는 두산의 완승을 거뒀고 키움은 8회 터진 크레익의 결승타에 힘입어 KT를 1대0으로 꺾었습니다. SBS 배정훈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갖고 LG랑 KT가 다시 한 경기 차가 됐고요. 그리고 주말에 토일 경기가 잠실에서 LG KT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부터 말씀드릴게요. LG KT 경기가 그런데 지금 변수가 많아요. 왜? LG도 KT도 일단 1, 2, 3 펀치라고 해야 되나? 이걸 다 썼어.
네.
그래서 어차피 4, 5 선발 대결밖에 안 돼요, 지금. 그래서 항상 공포의 방망이였던 KT였냐. 근데 그 KT는 지금 강백호가 빠져 있습니다. 최근에 바닥을 치고 쑥쑥쑥쑥 올라가고 있는 LG의 경기 빠따냐. 이 대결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LG 같은 경우는 선발로 켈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없어요.
네, 저는 켈리를 KT전 했을 줄 알았는데 확실하게 승리를 가져가고 싶은 모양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변수가 하나 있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켈리가 NC랑 좀 상성이 안 좋아. 그게 하나 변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 얘기는 저도 불피디 말에 한 표를 좀 더하고 싶은 게 여기까지 확실히 잡자. 그리고 이제 뭐 KT나 우리나 투수 없으니까 1승 1패 작전으로 가자.
네.
요게 아닌가. 예.
예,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그리고 지금 NC가 확실히 느껴지는 거는 그 선수들의 징계 이후에 그 약간 기본기적인 부분에서 약간 그 좀 빈 구멍이 보이는 게 아닌가.
예. 그럴 수밖에 없지. 아.
그러니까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clears throat> 그 4점째 5점째 냈을 때 그죠?
2루 땅볼로 들어갔을 때 만약에 저기에 박민우가 있었다면 저거를 그냥 저렇게 줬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긴 했어요.
예. 최소한 2점은 안 줬지.
예.
예. 그죠?
그런 것들이 쌓이니까 이제 뭐 물론 신인들이 나오면은 이제 생소한 유형의 타자일 테고 뭐 노림수도 다르고 뭐 본인의 피지컬도 다르고 할 테니 뭐 안타는 몇 번 나올 수 있어요.
아.
예. 그리고 그런 선수들이 지금까지 KBO 리그에 없었던 건 아니고. 근데 문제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베테랑과 그런 주전들, 붙박이 주전들과의 차이는 그런 부분에서 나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이 촬영하는 시간 이제 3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금요일 지금부터 경기하는 팀이 있어요. 한화 롯데입니다. 왜? 어제 사직이 또 비가 와갖고 취소가 됐기 때문에 오늘 이제 더블 이제 지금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이 부산 쪽은 아직도 지금 날씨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경기를 하긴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왜냐하면은 화요일 날인가 그때도 원래 아니다, 수요일이군요. 예, 삼성하고 키움도 원래 더블헤더를 하려고 했는데 1차전은 7회 7대 1인가 그랬는데 그때부터 폭우가 내리기 시작해갖고 그냥 그 1차전 강우 콜드 되고 2차전은 아예 못하고 또 이제 아직도 그러니까 지금 날씨 변수가 되게 심합니다.
네, 2차전은 취소가 됐죠.
예, 그래서 이 날씨 변수가 다음 주까지는 있을 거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건 좀 참고해야 될 것 같고, 예, 이제 보면은 KT가 키움이랑 보는데 쿠에바스하고 요키시예요. 그러니까 쿠에바스가 그랬다 그러죠. 차라리 야구장에 있는 게 마음은 편하다. 참, 난 그 무슨 말인지 이해해.
네, 이해해요, 저도.
정말 혼자 있어봐야 잡생각만 들고 정말 마음만 심란하고 그냥.
네. 그냥
근데 이제 아무튼 상대는 요키시입니다. 만만치 않은 대결이에요. 그리고 송명기하고 켈리가 붙고요.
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 불피디가 말한 대로 오늘까지는 좀 확실하게 이기고, 예. 그리고 이제 KT한테는 뭐 1승 1패 정도만 해도 된다. 뭐 이런 전략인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걱정하는 건 켈리가 NC하고의 상성은 그닥 좋지 않다. 예, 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 불피디가 올릴 때쯤에는 뭐 자막 하나 넣겠죠. 뭐 결국 LG는 이겼습니다, 졌습니다. 뭐 이렇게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예. 로켓하고 폰트가 붙는 두산 데스. 야, 이게 지금 4위, 5위, 6위, 7위. 진짜 한 치 앞도 왜? 이기면 쭉 올라가야 되는데 이기던 팀 지고 지던 팀은 또 이기고, 이게 지금 두산하고 쓰게 공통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길 때는 한 3, 4연승 할 것 같은데 갑자기 져.
예.
쓱도 마찬가지야. 대책 없이 또 갑자기 이겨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투수력이 불안해서 그런 거죠, 지금. 그리고 이제 삼성 최채흥, 기아는 김현수. 야, 이게 액면가로만 놓고 보면 최채흥이 이겨야 되는 경기인데 최채흥이 영 요즘 안 좋죠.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좀 요약을 해봐 드리자면 1, 2, 3위 팀이 1, 2, 3위, 4, 5, 6, 7위가 다 고민이 있는 거예요. 뭐냐, 1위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쿠에바스가 아직 좀 불안하고, 그리고 강백호가 언제 돌아올지 잘 모르고, 아무튼 스파이크에 손이 밟힌 거니까요. 예, 그거는 꽤 큰 부상이죠. 찰과상이긴 합니다만, 그죠? 그 이제 LG 같은 경우는 수아레즈가 자꾸 여기가 불편하니까 그럼 선수가 본능적으로 아, 여기를 덜 써야지?
예.
그럼 어디를 쓰겠어요? 여기 어깨 아니면 여기를 쓰는데, 근데 이 등 부상이 이게 상당히 드문 부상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2주 정도면 돌아온다고는 하는데 좀 걱정은 걱정입니다. 왜? 자꾸 부상 부위가 돌아다닌다는 거거든. 근데 수아레즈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굉장히 커요. 물론 LG가 지금 이제 흔히 허프라웅이 말하는 의린 신슈들이 진짜 잘해주고 있어서 이민호가 갑자기 도련님 모드고 그게 좀 그렇긴 합니다만, 결국 가을이나 큰 시합에 가갖고는 수아레즈 같은 투수가 필요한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2주 뒤면 수아레즈가 돌아온다고는 합니다만 어차피 수아레즈의 본격적인 용도는 막판 순위 싸움하고 가을용이잖아요.
그렇죠. 가을에 잘해줘야죠.
아, 2주를 딱 맞춰놓고 무리할 필요는 없을 거라는 생각은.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 주 KT전이 좀 잘 풀리면 어차피 대체 선발이거든요, LG는.
예. 아니 잘 풀려봤자 그게 뭐 경기차가 도망가는 것도 아니야.
뭐.
붙거나 싹쓸이 해봐야 한 경기 차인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무리할 이유가 없죠.
예. 그러니까 아니 뭐 무리를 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투수들이 예.
예. 아직 밀린 게임도 많고.
예. 대체 선발들이 좀 잘해준다면 2주 아니라 조금 더 쉬어도 되지 않을까. 예. 그리고 어차피 2주 만에 올라온다고 치더라도 아마 5이닝 이상 소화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수아레스가.
그러니까요. 예. 그럴 이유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뭐 있는 자원 최대한 써야죠. 어차피 지금 확대 엔트리 기간이니까 이제 이렇게 좀 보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주말 시리즈가 이제 드디어 요거까지는 얘기하고 이제 1탄을 마칠게요. 자, 이렇게 안 눌려. 어허, 또 하나의 대결이 있네요. 기아 한화. 그러니까 4, 5, 6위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연승을 타야 되는데 4, 5, 6, 7위 팀까지, 그러니까 키움 그리고 NC, 쓱, 두산 다 지금 투수력이 좀 불안불안하고 타격은 기복이 있을 수밖에 없고 계속 그걸 겪는 것 같아요. 예, 특히 키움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던, 그러니까 정찬헌 1이닝만 좀 더 썼으면 좋은데 공 열 몇 개만 더 던졌으면 좋은데, 근데 홍원기가 아직까지 잘 참대.
아니 그리고 일단 지금 키움이 뭐 무슨 순위 싸움을 하드하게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잘 참더라고요. 아, 근데 나름 하드하잖아, 이 네 팀이 또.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뭐 승부를 10월까지 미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반반만 가면.
그러겠지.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4, 5, 6, 7위 팀들은 제가 볼 때는 염두를 뭐 해둬야 되냐. 1승 1패는 괜찮다 이거죠. 근데 만약 2패, 3패 이러면 이건 골 아프지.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그러다 보니까 1, 2, 3위 위에 팀들하고는 간격은 점점 점점 벌어지는 거예요. 그럼 결국 4, 5위 두고 다퉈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3위 팀 삼성도 고민이 있습니다. 무슨 고민이 있냐. 선발들은 슬슬 돌아오는 것 같은데 총체적으로 지금 계투가 맛이 갔어 다. 오승환까지 어떻게 연결해줘. 오승환은 오히려 회춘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중간 계투 상태가 다 안 좋아. 뭐 이승현이, 장필준이, 뭐 최지광 같은, 최지광이 좀 큽니다. 최지광의 옆구리가 지금 나간 것 같아요. 이거 커요. 삼성 불펜에서 최지광의 역할 이거 굉장히 큰, 왜 장필준이 빌빌대고 있기 때문에 최지광의 역할이 상당히 컸었는데 최지광의 지금 옆구리가 찢어졌거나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은 이게 변수죠 지금. 예. 그래서 1, 2, 3위 팀들로 다 고민은 있다. 그럼 롯데하고 기아는 말 안 해도 아시잖아요. 예. 어쨌든 우리 아직 포기 못한다. 응? 특히 4, 5, 6, 7위 팀들 보니까 뭐 빠져나간 게 많으니까 우린 포기 못해 이러고 있는데 이게 한번 순위가 밑으로 내려가면은 참 이게 전문 용어 좀 쓰겠습니다. 빵까야기가 이게 진짜 힘들죠. <laughs> 예. 그런 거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특히 지금 보면 다음 주에는 심지어 하루에 10경기 열리는 날도 있습니다. 예. 9월 10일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아유, 원 없이 야구 보겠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때 그리고 이제 추석 때인가 추석 직후인가도 또 그런 날이 하루 있어.
예.
그래서 이때를 과연 어떻게 넘길 것이냐가 이제 분수령이 되는데, 근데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1, 2, 3위 팀, KT, LG, 삼성 괜찮아요. 그냥 1승 1패 하자. 근데 4, 5, 6, 2, 7 팀들은 여기서 뭔가 모멘텀이 있어야죠. 그죠? 근데 이게 잘 되면 좋은데 아무튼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근데 아까 두산처럼 아웃카운트 하나 남겨놓고 삐거덕 삐거덕 이래버리면 이건 진짜 훅 갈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잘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어쨌든 삼성은 최지강이 옆구리 나갔고요. 김강률이 지금 또 다쳤고요. 예. LG는 수아레즈 변수가 있고 KT는 강백호 변수가 있고 그리고 NC도 변수가 있습니다. 파슨스 오른손 손가락 골절됐어.
아이고.
아, 그러니까 NC도 지금 선발이 하나가 빠지는 거예요.
뭐 알테어도 그렇고.
예.
예.
알테오는 왜 그런 거야? 나 그건 체크가 안 돼서.
저도 그냥 부상이란 것만 알고 있었어요. 어제도 대타로 나오던데. 예.
얘 또 어디 불편한가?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그렇다고는 얘기 나왔었어요. 예.
자, 그래서 뭐 물론 이렇습니다. 모든 팀들이 베스트 라인업으로 1년 내내 아무도 부상 없이 운영할 수는 없죠. 예, 그렇긴 하나 올해 같은 경우는 진짜 참 유난히 사건 사고도 많고 delay도 많고 거기다 비까지 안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이제야말로 진짜 관리의 야구가 아니냐. 특히 위에 있는 1, 2, 3위 팀 그렇고요. 제일 박 터지는 건 4, 5, 6, 7위. 예. 그러니까 키움, NC, 쓱, 두산 여길 거고요. 예. 그래서 요거에다가 좀 포인트를 맞춰갖고 보시면 아마 일단 주말 매치로만 보자면 저는 KT하고 LG는 그냥 1승 2패 나눠 가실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기아가 과연 한화를 두 경기를 다 잡을 수 있냐 없냐입니다. 근데 한화가 최근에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원래 한화가 이맘때쯤서부터는 마음을 비우고 야구 이런 팀이 무서워요.
네.
작년에 LG도 한화한테 호되게 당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막판에 중일이 형.
아유.
개작살났죠. 예. 이런 팀이 제일 무서운 팀이다. 그리고 롯데랑 NC가 붙는데 이거는 두 팀 다 달려들 거예요. 모르긴 해도. 예, 모르긴 해도 달려들 겁니다. 그리고 두산 삼성 여기 뭐 전통의 싸대기 매치니까. 예, 그렇고 쓱하고 키움. <clears throat> 쓱이 마지막으로 한번 그래도 가을 야구를 노려볼 수 있냐 없냐. 쓱이 여기서 처지기 시작하면 진짜 이제는 5위 티켓 한 장밖에 안 남습니다. 예, 근데 쓱도 아무튼 지금 투수 쪽이 너무 예, 서진영 널뛰고 있죠.
네.
가빌리오 어제 첫 승했습니다. 어제 드디어 어제.
네. 네.
예, 너무 늦었어요.
네. DTD하고 팀을 굉장히 오래 본 팬 입장으로서 위험합니다.
<laughs> 팟캐스트 때부터 계속 그 얘기하더만.
위험해요. 위험해요.
자, 이렇게 해서 빨리 올려드릴 수 있는 야구 소식은 여기서 마치고요. 좀 다음 주 초에 들으셔도 될 거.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핵심은 NC의 자체 징계죠. 그리고 이제 야구 소식 몇 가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홍보해드릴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뭐 이렇게 바리바리 묶어서 또 이제 야구 이야기 8-2탄 또 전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따 2탄에서 뵙겠습니다. 2탄에서 뵙죠.